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 부 예배가 기도에 관한 말씀이고 또 기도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일 부 예배 기도에 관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서점에 가보면요, 기도에 관한 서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기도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기도의 정의에서부터 기도의 원리, 방법, 이러한 어, 다양한 제목들로 어, 서점에 가면 어, 기도에 관한 서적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리고 성도님의 가정에 심방을 해봐도 어, 가정에 기도에 관한 책 한 권쯤은 다들 가지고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는 기도가 우리 신앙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기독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종교에나 기도는 다 있습니다. 대상이 분명하고 확실한 유일신을 섬기는 그런 종교에도 있지만 여러 신을 섬기는 그런 다신을 섬기는 종교에도 그 신들 가운데 특정 대상을 어, 목표로 삼고 대상으로 삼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 종교를 가지지 않는 사람들도 기도는 합니다. 아, 그래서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라고 하는 말과 같이 모든 사람들은 위기에 처하게 되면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범우주적이지는 않지만 범세계적인 것만 틀림없어 보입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인간이 가진 연약성 때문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그것을 좀 더 넓게 확대해서 그 범위를 넓혀보면 인간의 영역과 신의 영역 사이의 소통을 위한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인간은 그것을 바라고 기도하고, 그래서 칼 바르트는 기도를 하나님을 향한 불치의 향수병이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모든 인간이 가지는 보편적인 현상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기도가 모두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생김새가 다르고 성품이 다르듯 기도의 모양도 다르고 방법들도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얼굴을 땅에 묻고 어, 기도하는, 엉덩이를 하늘 닦고 하늘을 치솟게 기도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일어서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손을 벌려서 하는 분들도 계시지요. 밖으로 향하여 소리를 내는 기도도 있고 내면으로 향하는 침묵하는 기도도 어, 있습니다. 곡에 맞추어서 노래를 부르며 기도하는 분들도 계시고 알 수 없는 말인 방언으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느 것이 옳고 그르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시간과 장소에 맞게 적합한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 요구될 뿐입니다.
기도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에 저마다 다 다른 생각들, 다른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기도는 우리가 섬기는 신과의 관계를 위한 만남과 대화가 기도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해야 될 것이 기도이죠. 음, 끊임없이 관계를 갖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먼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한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생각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기도만큼 위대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리, 어, 생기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해결하려고 백방으로 노력하지요. 그런데 기도만큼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의탁하면서 우리의 초점을 문제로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 다 하찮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문제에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눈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맞추는 것이 기도거든요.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눈에는 하찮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기도만큼 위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다윗 아니에요, 다윗. 여러분, 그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큰 문제 앞에 직면했습니다. 그 문제는 이스라엘 그 어떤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물론 다윗도 할 수 없었던 문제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기도로 그의 초점을 골리앗에게 맞춘 것이 아니라, 골리앗이라고 하는 문제에 맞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춘 겁니다. 하나님 앞에 골리앗은 너무나 하찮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기도를 하는 이유는 바로 초점의 변화를 주는 거거든요. 문제를 보는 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찮은 그러한 문제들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만큼 위대한 것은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마가복음의 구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어, 변화하는 그런 모습을 제자들이 보이시고 난 이후에 이튿날 내려오실 때에 동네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서기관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논쟁을 벌였다는 거예요. 왜 <laughs> 논쟁의 뭐 주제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의 이 병이 부모의 죄냐, 뭐 자신의 죄냐, 뭐 이런 논쟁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아무튼 마가복음에 뭐 논쟁을 벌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아이를 고치지 않습니까? 그를 본 제자들이 의아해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있을 수 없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가 왕 히스기야 때에도 그러한 일들이 있었지요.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가 파죽지세로 유다왕까지 침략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뺑 둘러싸고 있을 때 그리고 이 유다왕, 아, 저 앗수르의 그 랍사게가 아, 선전포고를 하고, 어, 사내들이 보낸 랍사게가 선전포고를 하고, 선전포고에 들린 종이와 항복을 어, 어, 촉구하는 그런 문서를 가지고 히스기야에게 보냈을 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들고 성, 상, 성전에 올라갔지 않습니까? 기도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앗수르군의 군대는 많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여러분 앗수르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된 단초가 됐습니다. 그때 패배가 바벨론에게 점령을 당하고 결국 침략을 당한 결정적인 이유가 됐던 겁니다. 히스기야는 위기에 처했을 때 다른 방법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소집하거나 혹은 사람들에게 이 전쟁에 대비해서 우리가 뭘 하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도, 어, 개척할 때에 어, 여기저기 함께 하실 분들이 있어서 개척에 힘을 받았습니다. 잘 될 것 같았습니다. 어, 뭐 개척을 위하여 헌금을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여기저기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아, 개척하면 참 잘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또 제가 잘할 것 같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근데 개척하는 날짜가 점점 다가오자 한 분씩 두 분씩 협력하겠다는 분들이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개척하기 전 마지막 토요일, 마지막 남은 그 한 가정도 자기 부인이 반대하기 때문에 목사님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잠을 이룰 수 없었던 가장 큰 원인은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나, 제가 과연 개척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이것 때문이었어요. 처음에 모든 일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 막을 때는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불안과 초조 때문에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던 거죠. 뒤척였습니다. 밤새. 새벽에 하나님께서 환상 속에 찬송을 부르게 하셨고 그래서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용기를 주신 성령께서 마음에 오셨지만 삼 년 동안 제 개척은 그야말로 황무지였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제는 그냥 어, 단독 목회를 그만둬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판단했을 때에 집사람의 요청으로 제가 기도를 시작했는데 기도하고 난 후에 팔 일째 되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이시고 결코 너는 혼자가 아니다. 이 개척을 할 때요, 가장 힘든 것은 혼자 있는 외로움입니다. 아무도 협력자가 없다는 외로움이 그것을 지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계시록의 팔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제게 용기를 주시고 내가 혼자가 아니다. 혼자가 아니다. 내가 있지 않느냐. 너의 기도는 금향로에 담겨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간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고 얼마나 그날 밤 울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을 보게 되었는데 결국에는 기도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기도에는. 기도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그 말씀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 어, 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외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기도해야 합니다. 킴벌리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에게 달린 것처럼 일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린 것처럼 기도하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어, 어, 묵상하면서 바른 기도가 뭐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만남과 대화인 기도가 지나치게 경직되거나 그 반대로 아무렇게나 경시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 하나님 앞이니까 격식을 갖춘 말과 정리된 문장으로 구사하면서 해야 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무례하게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엄위하신 분이시고 동시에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혹 기도를 자기의 소견대로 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대화에 무슨 만남에 무슨 격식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데 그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자기의 소견대로 기도한다고 했다면 주님 앞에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할 이유도 없었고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네 마음대로 해라. 네 소견대로 해. 생각대로 해. 뜻대로 해. 마음 내키는 대로 해. 그런데 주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나쁜 기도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뭐 제가 규정한 이 나쁜 기도라고 하는 표현은 좀 지나치게 강한 의미가 있는데 좋지 않는 기도가 어떤 것인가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 몇 가지를 보면 오늘 본문 이전에 나오는데요. 첫째로 기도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좋지 않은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그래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가 작아서가 아니라 바른 기도를 하지 않았다. 이 문제예요. 중언부언 기도하는 것은 대개는 길게 하는 분들이 중언부언 기도하잖아요. 계속 반복되는 기도, 이게 이제 중언부언이거든요. 그다음 정욕에 쓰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의 탐욕을 위한 도구로 기도를 사용하지 말라. 그 기도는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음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실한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이래서 몇 가지 예수님께서 옳지 않는 기도, 바람직하지 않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바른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우리가 하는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 저는 오늘 이 주기도문을 몇 가지를 한번 나누어서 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제자들은 원래 기도를 했거든요. 제자들 기도했으면 유대인들은 기도 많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죠. 이슬람 사람들은 네 번씩 기도하고 삼 시, 육 시, 구 시에 하나요? 어, 세 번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기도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이는 기도를 하지 않아서 기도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바람직하지 않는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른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바른 기도의 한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분류해보면, 첫째로 기도에 찬양을 담으라는 거예요. 찬양을 담으라. 기도에 찬양을 담으라. 찬양하는 마음을 기도에 담아야 합니다. 여러분, 찬양이 뭡니까? praise라고 하는 말이 뭐, 뭐, 무슨 말이죠? praise라고 하는 본질적 뜻은요, 어, 운동 경기장에서 어, 내가 지원하는, 내가 지지하는 어떤 팀이 아주 짜릿한 어떤 승부에서 승리했을 때 그 자리에 앉아있지 못하고 벌떡 일어나면서 와 하는 이것이 바로 경배입니다. 경배. 찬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우리에게 그만한 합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 아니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기도 하시지만 찬양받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찬양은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한 우리의 경의거든요. 경외. 놀라운 일이거든요. 경외가 두렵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두려움이 바로 경외의 본질적 의미인데요. 하나님은 경외받기 합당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찬양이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는 찬양 속에 담겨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반응입니다. 그리고 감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바탕 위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의 감사의 기도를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거든요. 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일이 있게 되면 감사하지만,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되면 감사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더 감사해야 됩니다. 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클 것이라고 하는 신뢰가 있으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더 큰 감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의 기도는 지나온 시간에 대한 감사의 기도 있지만 다가올 미래에 대하여 미리 땡겨놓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사 장 이 절에 보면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간구하라는 거예요. 간구하라. 기도를 드리는 목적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하나는 관계를 위한 것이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성취를 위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요 또 만남이기 때문에 관계라고 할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요구, 그리고 우리의 기대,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한 목적이기도 합니다. 이는 불완전한 인간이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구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 당신도 친히 하나님께 구했던 것 아시죠? 특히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주기도문에 보면요, 그 기도에 양식을 달라라고 하는 기도를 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바로 청원인 동시에 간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구하는 행동보다 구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욕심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그 간구는 바른 간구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간구하실 때 왜 양식을 달라고 하지 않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했을까? 삶을 위하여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쌓아놓을 것을 위한 욕심의 간구가 아니라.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우리 지난 그 고난주간에 새벽기도 묵상하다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산더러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이 말씀 종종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좀 교회 좀 다녔다고 하는 분들, 그렇지만 지금 교회 나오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이 흔히 비아냥거리면서 하신 말씀이, 야, 뭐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이 산을 들어 저, 저, 저쪽으로 가라고 하면 간다고 하는데 너희들이 그 믿음 다 가짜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데요. 우리 이 말씀을 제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지만 아무거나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 산을 들어 저 산으로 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어떤 것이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어떤 것이 이익이 되는지 하나님은 아시고 어, 우리에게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십니다. 특히 우리의 뜻대로 응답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바른 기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자칫 잘못된 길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선이 필요한데 간사한 뱀을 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떡이 필요한데 다른 사람에게 던질 돌이, 돌을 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간구를 위한 기도는 가장 먼저 우리가 간구를 위해 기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될 내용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웨슬리, 어, 수산나 웨슬리, 웨슬리 목사님 어머님이 항상 그랬다고 그러죠. 기도하기 전에 그 기도를 놓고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이 기도가 과연 바른 기도인가? 특별히 우리가 어떤 특별한 목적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는 그 기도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른 기도입니다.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네 번째로 고백하라는 거예요. 고백하라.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감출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까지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추기보다는 오히려 용서를 구하는 정직한 고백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을 이사야서 오십구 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귀가 멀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죄가, 죄악이 가로막혀 있다는 거예요. 그 죄악을 걷어내기 위하여 우리 해야 되는 고백입니다. 고백. 그런데 우리의 고백은, 고백의 기도가 형식에 그치거나 혹은 어떤 심판을 피해보려고 하는 어떤 수단으로 혹은 자신의 내면을 위장하기 위한 행위로 고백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고백이 아닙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역시 나눴던 말씀인데요. 회개는 두 가지 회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뉘우침으로서 회개가 있고 다른 하나는 돌아섬으로서의 회개가 있습니다. 회개 시작은 뉘우치지만 반드시 돌아섬까지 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돌아섬이 있을 때 비로소 칭의, 하나님이 의롭다 하심을 느낌을 받고, 그리고 우리는 그때 세례를 의식을 가게 되는 것이죠. 뭐 눈물 흘리고 뉘우치고 그렇지만 여전히 같은 식으로 가는 것을 회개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회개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바로 고백입니다. 고백. 간혹은 주님이 우리의 죄를 모르실 것 같아서 너희가 회개, 고백하느냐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주님이 뭐 다 아시는데 뭘 그렇게 고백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고백이라고 하는 의미가, 고백을 왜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몰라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내면 속에 감춰져 있는 죄를 드러내는 것이고 그것을 쫓아내기 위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잘못을 떨치는 가장 좋은 수단은 바로 고백입니다. 고백. 그래서 요한 일서에 보면 우리가 만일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다. 하나님이 몰라서가 아니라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떨쳐버리기 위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백이 필요합니다. 찬양, 감사, 간구, 고백. 이것이 바른 기도다. 예수님이 주기도문에 그와 같은 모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어떤 기도를 드리든 간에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시큰 자기 말 해놓고 마지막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그러죠. 어떤 재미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이 대표 기도를 시켰더니 기도 한참 해놓고 마지막 마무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마무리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끝을 내야 될 텐데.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데 생각이 안 나니까 이제 이것으로 그만 끝! 이러면서 뭐 앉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잇는 영원한 중보자이기, 유일한 중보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릴 때 마지막 예수님의 직인이 찍혀야 하거든요. 그래야 하나님 보좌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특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은 선물로 주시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자칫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이 주신 특권을 남용할 때가 있어요. 남용할 때가. 우리 마음대로 기도하고는 도장만 슬쩍 찍는 거예요. 전혀 주님의 마음에 흡족하지도 않고 주님의 뜻에 맞지도 않는 말들로 가득 채우고는 마지막 말미에 주님만 이름에 슬쩍 집어넣는 거예요. 아마 제가 그랬다고 한다면 매우 불쾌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적어도 내 이름에 도장이 찍혔다고 한다면 내 마음이 담겨져 있어야 되잖아요. 내 생각이 좀 들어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 생각, 자기 마음들로 한껏 기도하고는 마지막에 도장만 슬쩍 찍네요. 마음에 흡족하지도 않고 맞지도 않는 말, 그것을 하고는 이름만 슬쩍 올려놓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이건 어쩌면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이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이 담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주님의 마음이 담긴 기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무슨 마술이나 혹은 주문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물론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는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는 있어요. 어, 사도행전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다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사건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은 내게 주노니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해서 일으킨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고는 막 아무 때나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거 아니에요. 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앉은뱅이가 있는데 돈을 달라고 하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향하여 눈을 들어 나를 보라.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그의 눈에 예수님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 겁니다. 그때 나음을 얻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주술처럼 마술처럼 그런 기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것을 아무리 예수 이름으로 부르짖어도 낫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낫는 것은요, 바로 임상 실험을 한 학자들이 표현하듯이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자연적으로 낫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을 뭐 예수 이름으로 낫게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마술이나 구슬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시에 주님이 하신 방법대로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하신 방법이 뭡니까, 여러분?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했거든요. 조정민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요즘 글을 책이 참 잘 팔립니다. 저도 그분의 책을, 책을 몇 권 구입했는데요. 그 가운데는 Why Pray라고 하는 이야기 있어요. 왜 기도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책, 어, 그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는 어, 예수님이 끝까지 자신을 꺾는 기도를 드렸지만 우리는 끝까지 자신을 고집하는 기도를 드린다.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계획에 따라서 드리는 기도는 불통의 기도다. 그 결과는 끔찍하다. 기도하면 할수록 교만해지고 교활해지고 더 악해진다. 기도할수록 이웃과 멀어지고 예수님과 멀어지는 괴이한 일이 벌어진다. 그러니 자기 이름으로 기도한 후에 예수님의 이름에 도장을 찍는 것은 어쩌면 수치인 불명이라고 하는 도장이 찍힌 채 되돌아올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매우 의미가 있는 그런 지적이고 가르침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쓴 기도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기도는 주문이 아니라 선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마치 패스트푸드점에 가가지고 combo number one 이렇게 말하고는 그걸 걷는 것이 바로 기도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Vending machine에다 동전 집어넣고 내가 필요한 걸 누르면 나오는 것이 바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선물. 하나님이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셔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갖고 바른 기도를 해야 됩니다. 바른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주신 선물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더욱더 행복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기도 속에 있기를 바라고, 기도하면 할수록 그 은혜가 충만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